더 얘기하면 화낼 것 같은데. 아닌데. 아닌 것 같은데. 푹 잔 것 같던데. 무슨 말이 하고 싶은데. 뭐가 더 필요한데? 뻔뻔한 건 그대로인 것 같은데. 뭐 보고 있었는데? 취한 것 같은데. 대상포진은 완치까지 한 달은 걸린다고 알고 있는데. 아무 일도 없는데? 늦었는데. 동희가 오후 출근해도 된다고 했다던데. 집 나가면 봐줄 사람도 없을 텐데. 오늘 집에 안 들어가는데.
걔랑 왜? 왜 다니는데?
뭔데? 마침 바람이나 쐴까 했는데. 아, 그러면 시간이 좀 부족한데.
내가 거길 왜 가는데?
생일인데. 아무도 없는데. 나도 유치한 장난 좋아하는데. 몇 번째 수업인데 난 귀여워서 반한 거라고는 안 했는데. 나 백 퍼센트 얼굴에 반한 건데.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은데. 싫은데. 방해받고 싶지 않은데. 사업처럼 예술하는 사람 작품 관심 없는데. 이런 고백은 제정신일 때 해주면 좋겠는데. 언제까지 속일 생각이었는데. 다신 보지 말자고 했을 텐데. 정 실장인 것 같은데. 내가 왜 그렇게까지 네 마음을 알아야 되는데. 왜 그러는데. 통화해야 하는데. 왜 내가 보기 싫은데. 나 지금 원영 씨 본 것 같은데. 그런 건 이제 식상한데.
그럼 형이 창의력을 좀 발휘해보던가요.